충격! 손흥민 AFC 올해의 선수 후보 탈락, 말레이시아 포워드가 대신. 여러분, 상상도 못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로파리그 우승을 이끌며 한국 축구 역사를 새로 쓴 손흥민이 아시아축구연맹 에이에프씨가 발표한 올해의 선수 후보 명단에서 아예 제외됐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그 자리에 말레이시아의 이십삼 세 공격수 아리프 아이만이 이름을 올렸다는 사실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토트넘 주장으로 유럽 무대 정상에 올랐지만 부상 여파로 기량이 예전만 못했다는 점이 배제 이유로 거론됩니다. 그러나 아이만은 소속팀을 AFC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십육 강에 올려놓고 국내 대회 트레블을 달성했을 뿐 아시아 최정상급 성과와는 거리가 멉니다. 월드컵 아시아 예선에서도 탈락한 말레이시아 선수가 손흥민 대신 톱삼 후보가 된 상황, 팬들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입니다. 이번 후보에는 카타르의 아크람 아피프, 사우디의 살렘 알 다우사리도 포함됐는데 두 선수 모두 아시아 무대에서 뚜렷한 성과를 냈다는 점에서 손흥민의 탈락은 더욱 논란입니다. 한편 국제선수상 부문에는 이강인이 깜짝 이름을 올렸습니다. 피에스 챔피언스리그 우승과 트레블을 함께했지만 절반 이상을 벤치에서 보낸 이강인이 손흥민 대신 후보가 된 것도 의문입니다. 과연 이번 AFC 어워드, 단순한 평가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고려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